재밌는 현장이다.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알았어. 잘생겼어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진짜 하트 하트.
얼굴 한 번만 보여주세요.
코로나 때문에 빨리 봐야 돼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포토존 앞에 쓰면 항상 연예인이라는 게 약간 이런 기분이 있습니다.
여기 무슨 일로 오셨나요?
연예인이라서 아무래도 이 포토존 앞에 쓰는 게 좀 제 일이 연예인이다 보니까.
아, 네, 저희 우선 코로나 때문에 저희 열체크 한번 하셔야 되거든요.
안양시 자원봉사센터에 온 이유는 말이죠. 미션을 하나 받았습니다. 2020년 여름방학 청소년 자원봉사 프로그램이에요.
아, 청소년이신가요?
좀 딱 보면 몇 살처럼 보이십니까?
네, 19살.
제가 굉장히 고급 인력이기 때문에 들어가셔서 오늘 이 봉사활동이 어떠한 봉사활동인지 제가 설명을 좀 제대로 잘 듣고 제가 한번 선택을 해서 오늘 또 여러분들에게 꿈과 희망과 사랑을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들어가실까요?
아, 가시죠, 가시죠. 아, 가, 가, 가.
아, 네네. 선생님, 선생님.
네.
네, 지금 봉사하러 가야 되니까.
아, 그러니까.
네.
꼭 잡고 가네, 손을.
아, 네.
예. 이거 끌려가는 거 아니야? 나 이거 지금 자꾸 끌려가는 느낌인데?
아, 아니요. 지금 더우니까.
<laughs> 근데 보니까 이게 청소년 자원봉사 프로그램인데 이거 설명 한번 해줄 수 있어요?
네네. 여름방학에 대해서 청소년들한테 봉사 활동을 저희가 제공해주고 있는데 지금 코로나가 심하잖아요.
네네.
그래가지고 대면 봉사보다는 비대면 자원봉사로 해가지고 세 가지가 이렇게 있어요. 어떤 봉사를 하고 싶으신가요?
잘 모르실 것 같지만 저 약간 이런 사람이에요. 예. 저 이런 사람이잖아요. 이런 사람.
시간 때문에 오셨구나.
예. 그건 잠깐 오해가 있는데 시간 때문에 온 건 아닙니다.
아, 네.
시간 때문에 온 건 아니고 봉사 플러스 시간인데 어느 정도 줄 수 있느냐, 딜이라는 거를 좀 해서 우리가
네네. 네, 이 두 개는 마감이 됐어요.
뭐라고. <laughs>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니 선택이 와 사람 들었다 놨다 하네.
저희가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하실 수 있는 게 이 스쿨존.
예. 아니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가서 집에 가서 만들어서 다시 와서 홍보를 하고 SNS에 올리고.
네네. 네네네. 네네.
아 잠깐만, 이렇게 되면 나는 이렇게 이거는 1박 2일짜리 봉사활동이네요.
아니 근데
이렇게 되면은 2시간으로 안 돼요.
만들어 보고 만드는 시간을 보고 우선 그럼 팻말을 3개 더 만들면 1시간 더 돼요.
다 해, 다 해, 다 해, 다 해. 집에서 만들어 오기만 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아, 네네네.
누가 만들었는지 상관없잖아요.
아니, 그래서 저희가 영상을 찍어주셔야 돼요.
야!
그래서 직접 만들고 있는 거, 요즘에 브이로그가 대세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딱 만들고.
우리 집 같이 갈래요? 혼자 살아요.
아, 제가 또 취향이 그렇진 않아가지고.
아니, 취향이 아니라 무슨 생각하는 거야, 이거.
아, <laughs>
하나씩 다 필요할 것 같은데?
네네.
일단은 또 시작합니다.
네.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잘 받아서 잘 만들어 오겠습니다. 네.
네, 조심히 들어가겠습니다. 네, 멀리는 못 나가.
수고하십시오. 아이, 그럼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야, 형 왔다. 아이고. 형 오늘 야, 일하느라 힘들어 죽는 줄 알았다. 일로 와봐. 앉아, 앉아. 여기 앉아, 앉아, 앉아. 형 오늘 무슨 일 있었는지 알아? 너랑 동갑짜리 동생을 만났는데 형한테 약간 이런 거 주더라고. 그래서 내가 말했지. 내 동생 이런 거 기가 막히게 잘한다. 그랬더니 그분 잘생겼냐고.
아, 예.
그래서 그분 잘생겼다고 그랬지.
아, 네. 네, 그건 맞네.
맞잖아. 어?
네.
그분 잘생겼냐고 그래서 잘 맞아?
맞아요, 맞아요. 네.
맞다고?
그럴걸요?
어, 맞아. 형이 또 말했지. 아, 집에 가서 동생이랑 만들어 오겠다. 만들어 괜찮냐 그랬더니 괜찮다고.
원래는 비대면인데 나이를 고려해서 이제 엄청 프로페셔널한 선생님 한 분 제가 데려올게요.
응. 그렇지.
그러면.
아이들 많이 하는 거 보셨죠?
네. 친구들이 되게 예쁘게 잘 만들더라고요.
아, 또 부담이 되네. <laughs> 이쁜 게 중요합니까? 아니면 사람 눈에 잘 띄는 게 중요합니까?
예쁜 것보다는 조금 더 잘 보이고 눈에 띄는 게 중요한 편이죠.
확실히 이제 아이들을 대해서 그런가 이제 또 교육적인 느낌이. EBS 아니에요? 네. 생각이 났거든요. 디자인이 약간 이런 느낌 한번 제가 가볼게요. 횡단보도처럼.
맞아요. 딱 제가 생각했던 느낌이었어요.
어? 뭐야? 뭐야? 아, 나 진짜.
진짜.
아우, 외모지상주의. 저희의 초안은 약간 이런 겁니다. 횡단보도 느낌. 이 팻말 안에 들어갈 문구가 중요합니다. 나다 싶은 사람이 한번 문구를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자, 나다 싶은 사람이 있어, 한 명.
네, 이거 둘러보시는 거예요.
아, 나다. 이게 의자 놓고 일로 앉아봐, 잠깐만. 단어가 좀 짧아야 돼.
퓨어처럼.
그렇죠. 오, 표어, 표.
퓨어는 어렵다.
어. 오. 잠시 한번 써줘봐요, 그냥.
죄송해요. 손재주 좋다는 소리 많이 듣는데 이상하다.
오! 오! 모발, 모발. 모발, 모발. 짠! 스쿨존에 왔습니다. 여기서부터는 30km인 거 아시죠? 아이들을 살리는 숫자 30. 제가 한번 홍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0km입니다. 30km. 제가 차가 올 때마다 이걸 쫙 들어서 어필을 할게요, 좀. 30km, 30km! 30km!
스포츠센터 선생님 30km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30km 감사합니다. 또 인사 받아주셔 또. 인사 받아주시고 얼마나 좋습니까? 속도 다 줄고, 속도 다 줄고, 진짜 속도 다 줄어. 아까랑 다 틀려. 진짜 속도가 다 줄기 시작했어. 너무. 아, 신기한 일이 아니지. 당연한 일이지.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쿨존이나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자동차 속도가 30km인 거 알고 계셨습니까?
이번에 좀 알게 됐어요.
이번에 알고 계셨어요?
네네.
왜냐면 사실 어머니시니까 이 속도가 빠르면 굉장히 좀 불안하지 않습니까, 사실?
아무래도 그렇죠. 애 키우는 입장에서 많이 불안하죠.
아, 우리 친구는 학교 앞에 차들이 빨리 다니면 무섭죠? 천천히 다니니까 좋아요? 스쿨존 속도는
30km입니다.
꼭 지켜주세요!
지켜주세요.
지켜주세요. <laughs> 우리 아이들을 살리는 숫자 30 스쿨존 홍보 캠페인을 마쳤습니다. 더 중요한 거는 SNS에 올려서 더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또 한번 홍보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찍은 사진을 SNS에 올려서 제가 홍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샵 아이들을 살리는 숫자 30, 그리고 샵 스쿨존, 샵 청소년, 샵 여름 방학, 샵 비대면 자원봉사. <clears throat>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네.
예, 지금 이제 봉사활동이 끝이 났어요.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문재 씨.
여보세요. 이문재 씨라고 한 거죠, 지금? 어디 있어? 너 혼났어, 나한테.